여름 음료로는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청량하면서 약간 시원한 느낌이 있잖아요. 오늘 하나 버릴 게 없네요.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지금 빨리 출시하셔서 참외가 나오는 이 시기에 빨리 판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난리 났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사장입니다. 여러분 요새 트렌드 파악하기 힘드시죠? 요새 카페에서 제일 핫한 게 뭔지 아세요? 아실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네, 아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 채널을 꾸준히 보시면 제가 알아서 이렇게 훌륭한 분들을 모셔서 여러분들이 판매하실 수 있는 레시피까지 다 이렇게 알려드리잖아요. 뭐 따로 공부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늘 음료를 알려주실 되게 친근한 얼굴이죠. 고은미 바리스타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요즘 진짜 말씀하신 대로 가장 핫한 아이템을 좀 들고 왔습니다.
네.
바로 참외. 일단 참외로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아마 참외 주스, <laughs> 맞아요.
주스. 네.
참외 스무디. 아마 이 원물의 맛을 최대한 살리는 그런 레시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참외를 좀 베리에이션한 그런 메뉴를 준비를 했고요.
맞아요. 네네.
첫 번째 메뉴는 약간 파인 다이닝스러운 그런 느낌을 하고 싶어서 되게 좀 섬세하게 작업을 해봤거든요.
우와. 네. 네.
첫 번째 음료는 크리미 참외 드링크입니다.
크리미 참외 드링크요?
네, 참외 말 그대로 되게 좀 크리미한 그런 느낌을 얻을 수 있고 스무디라기보다는 좀 진짜 드링크에 가까운 좀 시원한 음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첫 번째 음료에서는 참외를 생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네.
과일을 되게 잘 깎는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laughs> 네.
저요? 아, 네. 제가 두 아이의 아빠기 때문에 저
숙련자.
뭐 이렇게 놀랄 만한 거야, 이게?
<laughs>
이게 이렇게 놀랄 만한 건가?
너무 잘 깎았는데요. <laughs> 이제 반으로 갈라주시고 보통 음료 만드실 때 안에 씨는 많이 제거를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 씨가 저는 진짜 너무 아깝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제일 맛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음료에 쓰기는 또 그렇고 식감도 그렇고 직접적으로 쓸 순 없어서 긁어서 즙으로 쓰고 있어요.
맞아요. 되게 좋은 아이디어네요.
네, 이게 아까우니까. 그래서 요거를 strainer에다가 씨만 발라주세요.
사실 여기 당도가 여기 제일 많기 때문에 이걸 버리는 게 정말 아까운데 이걸 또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즙이 많이 나오는 편이어가지고 이 즙을 사용을 하면 그 참외 주스든 스무디를 만드실 때 조금 더 깊은 맛을 내실 수가 있거든요. 또 이거 액체만 먹어보면 단맛만 있는 게 아니라 짠맛까지 있어서 음료의 볼륨감을 좀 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눌러서 으깨주세요.
이건 지금 참외 주스나 참외 스무디 하시는 분들 사실 이거 다 버리고 요걸로만 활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되게 꿀팁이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요 즙으로 생크림에다가 요 즙을 좀 넣어서 약간 참외 향을 입히는 느낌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요런 식으로 일단 준비를 해놔 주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크림을 만들 때는 일단 좀 섬세한 이 맛을 살려주는 게 좋다 보니까 동물성 생크림, 그 휘핑크림에도 동물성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그 크림 향이 좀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것 때문에 섬세한 느낌을 좀 살리기가 어려워서 요거를 사용을 했고요. 생크림 100g에다가 요 즙이 생각보다 적으면 사실 적게 넣으셔도 되는데 사용하는 거에 한 20% 정도 넣어주시면 그래도 참외 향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딱 20g 넘게 들어가서 아마 이 풍미는 좀 느껴지실 거예요.
네. 네.
여기에다가 이제 설탕만 넣으면 진짜 참외 맛만 느낄 수 있는 크림이 되는 거고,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이 풍미 있는 느낌, 그리고 복합적인 느낌을 좀 살려주고 싶어서 이 치즈 파우더를 살짝 넣어서 단맛을 파우더로 잡아볼 예정입니다.
음. 네. 네네.
크림치즈 요 파우더를 소량 사용을 할게요. 그래서 엄청 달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한 10% 정도만 넣어서 휘핑을 쳐주시면 되세요.
음. 네.
이 정도 모양으로 살짝 모양이 좀 잡히는 정도로 휘핑을 쳐주셔서 약간 볼륨감 있게 올려줄 예정이에요.
음. 네네.
이런 느낌으로 일단 휘핑을 쳐주시면 반 끝났어요. 반은 끝났고 <laughs> 네, 이제 음료는 블렌더에다가 이제 갈아주시면 됩니다.
반 끝났나요? 네. 아, 네.
100g에다가 요 참외 과육도 100g 1대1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딱 보니까 한 158g 정도 되거든요. <laughs> 지금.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1대1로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좀 이 크리미한 풍미를 넣기 위해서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 파우더를 10g 사용하겠습니다.
음. 네. 요건 바닐라 아이스크림 파우더인데 원래 어떻게 사용하는 파우더예요?
네네. 진짜 아이스크림 기계에 있으신 분들은 물이랑 이 파우더만 넣어가지고 블렌딩을 하면 아이스크림 향이랑 따로 내가 가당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네네. 아, 음.
혹시나 없으신 분들은 바닐라 쉐이크 이런 거 만드실 때 쓰시면 되세요.
네네. 아.
네, 이대로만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물이나 우유가 안 들어가서 저는 RPM을 굉장히 느린 속도로 갈았거든요.
네. 네.
이게 잘 안 갈리면 우유나 물을 살짝 넣어도 되나요?
네. 아니면 참외를 좀 잘게 썰어서 참외부터 먼저 갈아주고 나중에 그 액상을 만든 다음에 얼음을 넣어주시면 좀 더 편하게 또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아, 음, 자,
컵에다가 부어주시고,
음,
그래서 이게 물이 안 들어가서 얼음밖에 없다 보니까 좀 더 진한 느낌을 살짝 또 느끼실 수 있거든요.
네네.
여기에다가 만들어놨던 크림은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 그냥 소량만 중앙에
네.
살짝 올려주신 다음에 이제 이 음료에서의 좀 마지막 킥은 바로 이 식감, 머랭입니다.
음,
머랭 쿠키를 위에다가 좀 올려주시면 밑에는 되게 부드럽고 위에는 되게 입안에서 좀 사각거리는 그런 식감을 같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메뉴예요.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이 머랭은 쿠키 모양 자체로 원래 이렇게 막 되게 동그랗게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넓게 펼쳐서 이제 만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 상관없고요.
네네네. 음,
그다음 토치 하셔도 돼요. 구운 향을 넣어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토치 갖고 올까요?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오,
네, 좋아요, 좋아요. 처음에 딱 태우면 약간 얘가 물컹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식힌 다음에 올려주시면 또 바삭한 이 식감까지 같이 살려주실 수가 있어서 드실 때는 손님들한테 절대 저어 드시지 말고 처음부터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떠서 드시라고 해주시면 식감을 즐기실 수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음.
너무 맛있는데요? 크림치즈 파우더도 들어가고 해서 참외 맛이 묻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참외 풍미가 확 느껴지네요. 아, 머랭이 킥이네요. <laughs> 사실 오늘 머랭이 킥인데 머랭을 안 가져오셔가지고 <laughs> 저희가 급하게 지금 근처 카페에서 공수했잖아요.
<laughs> 웃겨.
근데 이게 없으면 안 됐네. 아, 이 참외는 이게 시그니처로 하는 카페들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참외 시그니처 메뉴를 내시면 되게 특색 있는 메뉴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도 지금 참외잖아요.
네.
더 할 게 있어요, 참외가?
<laughs> 네.
<laughs>
두 번째 메뉴는 참외를 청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참외 청을요?
네, 네. 보통 청은 잘 안 만드시긴 하잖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이유는 역시나 이 씨를 사용하지 않다 보면 참외 청을 만들어도 참외 향이 많이 안 나요. 그냥 달기만 하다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차라리 신선하게 그냥 주스로 먹자 이렇게 되시는 것 같은데, 청을 담그실 때도 이 즙을 좀 활용을 하시면 아무래도 좀 더 풍미 있게 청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네. 청 만드는 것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직접 또 <laughs> 해주실 거니까.
아, 제가요?
똑같이 반 잘라주시고 이렇게 씨는 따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면 되는데 채칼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저희는 그냥 보여만 드릴 거여서 좀 얇게 썰어주시면 되세요.
네네. 네.
저는 즙을 짜겠습니다.
네.
또 4등분 이렇게 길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얇게 잘라야 즙이 더 많이 나오니까 향이 더 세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착즙한 주스까지 용량을 재보시고 이 용량에 약 80%에서 90% 설탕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네. 아, 이건 1대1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네, 이거 워낙 또 달기도 하고 해서 너무 1대1로 하니까 이게 음료의 농도를 맞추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백설탕 또는 자일로스 설탕, 컬러 설탕 아니면 괜찮고요. 딱 어느 정도 녹으면 맛을 보실 수가 있잖아요.
네.
녹았을 때 너무 달다 그러면 과일 전체 양의 한 5% 정도의 레몬즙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요. 설탕을 알아서 녹게 냅두는 게 아니라 이런 실리콘 주걱 이용해서 최대한 내가 녹여주고, 또 딴 일 하다 보면 안 녹은 설탕이 바닥에 가라앉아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또 비벼서 녹여서 반나절 안에 다 녹여서 냉장 숙성을 하고 사용을 하셔야 이 향을 그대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생각보다 이렇게 즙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참외청이 완성이 돼요.
이거 냉장 숙성을 며칠 정도 시키면 돼요?
이틀 부터 사용을 하셨을 때 이 풍미가 가장 잘 느껴질 거고요.
이틀이요?
이거 취향인데 하루만 하시게 되면 되게 좀 신선하다 이런 느낌으로 또 하실 수 있고, 당이 사용하면 달기만 하다 이런 느낌이실 거예요.
네네.
또 저희가 요즘 가장 유행하는 게 사실 말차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핫해요.
진짜 너무너무 핫하고 작년에 미국에서 오픈을 하셨던 수강생이 있어요.
네.
올해 다시 들어오셔서 말차에 관련된 것도 배우고 가셨어요.
아, 맞아요.
K 말차. 사실 일본 말차도 유명하지만 한국 스타일의 말차도 굉장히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메뉴가 K를 붙였어요. K melon 말차 스파클링입니다.
핫한 건 다 갖다 붙이신 그 느낌이네요.
네, 네, 네. 그럼요. 뭘 좋아할지 몰라서 <laughs> 다 준비했어.
<laughs> 아, 격부를 해야 되는군요.
네. 그래서 100% 말차 파우더가 있어요.
아, 네네.
요즘은 또 100% 진짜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얘들은 100%를 이용을 해서 부드럽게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진짜 격불하듯이 거품을 일으켜 주셔도 되는데 카페에서는 보여줬을 때 전문성은 당연히 너무 좋지만 혹시나 좀 실용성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거품기 활용을 하셔도 되니까 좀 편하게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어떤 거?
<laughs> 하지만 또 이렇게 네.
<laughs> 하지만 또 격불했을 때만의 또 장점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향이랑 좀 식감이라던가 향미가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풍부해진다라는 좀 장점이 있어서 격불을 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100% 말차의 특징이 좀 뭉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사용하기 전에 strainer에 한번 풀어주는 거 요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차시 있으면 차시 이용하시고 없으시면 이렇게 바스푼 이용을 하셔서 사용하는 양만큼 좀 풀어서 넣어주세요.
가루.
그랬을 때 거품이 더 잘 납니다. 물은 한 50g 정도 사용을 할 건데 70에서 80도씨에 너무 고온의 물만 아니면 괜찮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차선으로 풀어주시면 되세요. 긴 컵에다가 참외청의 액체만 밑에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이게 말차가 과일하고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네. 참외와 말차라니 되게 신선한데요.
참외 베이스 넣어주시고 여기서 무가당 탄산수는 넣은 참외청의 2배에서 난 좀 달다 그러면 거기서 한 10g, 20g 정도만 더 추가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이게 탄산수도 뭘 사용하냐에 따라서 이 탄산의 그런 조밀조밀함이 좀 다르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목 째지는 거 좋아하세요?
네.
<laughs> 그러면 요노.
<laughs> 좀 무서웠어요. 제가 지금 좀 무서웠는데.
여기다가 이제 얼음 가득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참외 스파클링이 만들어졌고요.
네.
여기에 이제 요즘에 힙함을 더하기 위해서 요 말차를 위에다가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투톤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오.
어울리는 허브가 좀 잎이 큰 허브들이 예뻐서 제가 식용 구아바 올려주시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드릴 때는 잘 저어 드세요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거 취향이긴 한데 조금 더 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선택사항 중에서는 이렇게 레몬 제스터.
네.
그래서 껍질에 향만 살짝 더 입혀주시는 거죠. 말차의 향긋함과 참외의 향긋함, 이 중간재로서 이 좀 시트러스의 향까지 같이 즐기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죠?
<laughs>
되게 비주얼 자체가 정말 그 인스타에 보면은 코코넛 워터 위에 말차 올라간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누가 참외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laughs>
와, 말차가 쓰지 않네요. 네, 말차의 떫은 맛이 전혀 없고 이 말차 좋은데?
맞아요, 맞아요.
말차의 약간 쌉싸름함보다 약간 고소함이 느껴지면서 이 참외 향긋한 이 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와, 이건 진짜 난리 났는데? 너무 맛있다.
<laughs>
제가 요새 좀 속상한 거 중에 하나가 요새 막 K말차 해가지고 해외에서 난리가 났는데 우리나라 카페에서 말차를 되게 활용을 아직 잘 못하시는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이거 추천드립니다.
아쉬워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건 진짜 말차를 좋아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처음 드시는 분들 뭔가 씁쓸하거나 섭섭해서 좀 떫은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제 어디서도 안 먹어본 맛일걸?
우와, 되게 참외 향이 하나도 안 튀고.
세 번째 음료는 메뉴 이름이 뭐예요?
세 번째 메뉴 이름은 참외 요거트 <laughs> 스무디.
아, 참,
맞춰주면 참외 요거트 스무디입니다. 요거트를 이용을 한 메뉴이고요. 요 참외청에서 아까 액체만 사용하고 나면 과육이 좀 많이 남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요 과육을 이용을 하는 그런 레시피입니다.
액상 부분만 쓰면은 저 과육은 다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좀 잠시 했었는데 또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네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요 블렌더에다가 일단 베이스는 이번에는 우유로 잡아서 우유를 넣어주시고요.
네. 네.
요거트 파우더를 사용을 하는데 요거트 파우더가 보통 14온스 정도 기준일 때나 50g 정도 쓰시잖아요.
네. 네.
요번에 20g만 네, 적게 사용을 할게요.
좀 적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20g 사용해 주시고 바닐라 아이스크림 파우더를 같이 쓸 거예요.
아까 썼던 네.
너무, 네네네. 요거트는 또 너무 시고 참외 너무 달고 하면 또 그 중간에 약간 이질감이 좀 느껴져서 이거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해서 제가 모히또도 넣어보고 여러 가지 넣었는데 바닐라가 그래도 그 단맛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소량 5g 넣어주겠습니다.
5g이요.
과육 위주로 떠서 30g 넣어주시면 되세요. 얼음은 200g 넣어서 갈아주시면 끝납니다.
네.
네.
보통 이렇게 이제 요거트 파우더만 넣어서 요거트 스무디를 많이들 판매하시는데 청을 담가 놓으니까 이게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네요.
네, 네. 맞아요. 갈아주신 거는 컵에다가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식감을 위해서 과육을 위에다가 토핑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좀 색감이 있는 게 예뻐서 이제 버려지는 참외 껍질 하나 이렇게 해서 참외 껍질은 만약에 이렇게 손질해 놓고 얼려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얘도 마찬가지로 나 조금 더 산뜻하게 먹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레몬 제스트까지 해서 해주시면 이 참외 과육만 먼저 먹으면 좀 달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네네네.
밑에는 상큼하지만 그래서 그 맛을 좀 중화를 시켜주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이 식감이 너무 좋은데요?
과육, 약간 아삭과 약간 쫄깃의 그 중간 정도 <laughs> 느낌?
네. 참외 식감이 원래 이랬나요?
이게 진짜 절여지니까 확실히 조금 더, 예, 그리고 얇게 썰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그렇구나. 아, 이게 청 안에서 이게 삼투압 때문에 조금 더 식감이 쫄깃해졌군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참외 청이 엄청 막 자극적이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네요.
참외가 또 여름 과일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좀 청량하면서 약간 시원한 느낌이 있잖아요.
음, 네.
여름 음료로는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오늘 하나 버릴 게 없네요, 메뉴가.
음.
약간 무생채 같은 식감. <laughs>
아, 음,
맞아. 무 같은 그런 식감인데 또 맛있어요. 달달하고. 아, 오늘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저는 이게 두 번째 이거 말차 먹었을 때 약간 좀 충격을 받았는데 세 번째에서 또 뒤통수 한 대 맞는 그런 느낌?
음,
이게 요거트가 뭐 요거트 스무디가 거기서 거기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통 요거트 스무디는 조금 아무래도 조금 부담스럽고 자극적일 수 있는데 이 참외가 되게 부드럽게 좀 그 달달함을 잘 감싸주고 이 식감이 진짜 재밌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요거트 스무디는 좀 진해야 돼 이런 마인드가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진짜 50g씩 뭐 60g씩 사용을 했는데 얘는 차라리 참외한테 맡기는 게 더 <laughs> 맛있었던 레시피입니다.
맞아요. 근데 좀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참외가 이제 여름에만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빨리 출시하셔서 지금 이 참외가 나오는 이 시기에 빨리 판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철 코어 즐길 수 있도록.
네.
이 참외가 약간 은은한 맛이 있잖아요. 은은한데 맛있잖아요. 근데 음료가 다 맛이 세지 않고 은은한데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
밸런스 좋다는 칭찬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뭐 비주얼 예쁘다 이런 것보다도 맛을 잡을 때 되게 그게 주안점이거든요, 저한테는.
맞아요.
네, 그래서 큰 칭찬을 받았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혹시 대단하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올 여름 참 외롭지 않겠군. <laughs> 죄송합니다. 커픽처스.